네, 오늘은 누가복음 15장 1절부터 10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소금이 맛을 잃어버리면 버려진다라는 것이 어제 누가복음 14장의 마지막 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관심은 우리가 맛을 잃어버려서 버려지는 것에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맛을 찾으러 돌아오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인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2절 말씀을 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바리새인들은 이 유대인인 예수님이 이 죄인들과 같이 식사를 한다고 수군거리는 거야. 우리의 관심은 자격이 되는 사람들만 내 옆에 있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관심은 잃어버린 영혼들, 이 죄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기쁨을 누리기 원하신 줄 믿습니다. 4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이런 비유를 드세요. 너희 중에 어떤 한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양 100마리 중 한 마리를 잃으면 목자는 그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아다니기까지 정말 수고하고 헌신한다라는 거야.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죠. 위험 부담을 감수하면서까지 잃어버린 곳까지 찾아다니신다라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찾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까지 오셨고 죽기까지 낮아지신 줄 믿습니다. 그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았을 때, 목자가 어린 양을 찾았을 때 5절을 보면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찾아서 너무 기뻐서 어깨에 맨다라는 거야. 그리고 이웃들을 불러서 축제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잃은 양을 찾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는 잃어버린 자녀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축제이고 기쁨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또 비유를 하나 더 드는 게 8절을 보면 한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어버렸다라는 거야. 드라크마는 그리스의 화폐 단위로 노동자의 하루 품삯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결혼할 때 남자가 이 아내가 될 사람에게 10드라크마를 선물로 줘요. 그런데 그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여인은 불을 켜고 온 집안을 찾아다닌다라는 거야.
하나님은 잃어버린 영혼들이 모두 돌아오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찾았을 때는 이웃들을 불러서 축제를 여는 거죠. 10절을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하나님께는 죄인 한 사람이 돌아오는 것이 축제이고 기쁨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들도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와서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나의 입맛에 맞는 사람들만 모여야 된다. 자격이 되는 사람들만 모여야 된다. 이건 예수님의 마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자격이 안 돼도 부족하고 연약해도 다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때 잃은 자였다는 사실을 다시 기억하면서 주님의 마음으로 잃은 영혼을 찾는 일에 주님, 우리 세길교회 성도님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와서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